이, 어, 뭐야, 잠깐만. 많은데? 내 무섭다. 도펠로 살짝 변신한 다음에 같은 편인 척 드래곤 슬레이어로 간 다음에 같은 편이야, 같은 편. 이렇게 딱 그 같은 편인 척하고 바로 대패 꽂아버리기. 어떤데? 어떤데? 같은 편인 척 대패 꽂아버리기 어떤데? 빰빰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Absolute Barrier 좋다. 어, 카텍 맞았어. 사, 이 초, 일 초. 지금 투망. 지금 대패. 지금쯤 신화탄. 지금쯤 차지. 까베. 쫓아가버려. 지금쯤 차지. 차지로 한번 드리블 해주고 망 썼다 벗었다. 시소 대패. 지금쯤 골든 플레이트. 신화턴. 지금쯤 차지. 다시 한번 데스페라도. 돼지니 구독 좋아요. 어떤데? 어떤데? 가보자. 그 다음은 디올. 디올 데스페라도. 삑. 신화턴 좋다. 가보자. Absolute Barrier 확인. 망 쓰고 쫓아가다가 오른쪽으로 이동. 무빙을 정확히 따라가 버리잖아. 베르 확인. 라젠카 캐릭 풀박스죠? 풀박스면 가만히 있어. <laughs> 모반, 모반테 죽는다고. 미안해. 베르 할게. 어이 고.
와, 딩딩이다. 입구에.
쓱 들어가 버려. 스르르 돌렸고. 골풀 데스페라도 타겟. 공포 좋고. 비기니 컷. 체질이 왼쪽에 신화턴 좋고. 체질이 베르. 도치 법사 같은데. 도치치치치 다이. 딩딩이 베르. 독수. 아이고, 독수 보는 중.
독수 대패. 아, 나 턴 길다. 생존기 한번 빨고 독수. 독수 대패. 좋고. 골프를 기 모았다가 나 베리타임 잡아요.
네.
슉. 저기 뭐야, 월드 열리면 진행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체질이 다이. 돼지니 구독 좋아요. 캡틴이 데스페라도
플래시랑
까비
저기 잠깐만.
비기니. 뭐야 이거, 가짜인가? 아, 봤어요. 입이 입영생의 뭐 입영생의 뭐 캡틴
지질이랑
캡틴이 돼지니 구독 좋아요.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니야?
모르겠네. 뭐 무복이 맞나 보죠 뭐. 아니야 아니야, 뒤쪽에 비긴 봐야 돼.
점수라도 주고.
응. 형 비기니 보는 척 하면서 왼쪽에 떡이 봐봐. 앱솔 가봅시다. 떡이 떡이 베르. 독수 타겟 왼쪽에 있어요. 독수 공포 찍을게. 장군이 돌렸고. 네. 장군이 보는 중. 누나 뭐해?
가고 있어.
체질이로 타겟 바꿔주고. 베리타임 잡아요 다들. 떡이, 떡이까지만 볼게. 떡이까지만 볼게. 떡이 돼지니 구독 좋아요. 떡이. 오케이, 태양부터 가볼게. 네, 우리 태양부터 찍어봅시다. 네, 나 스킬이 안 나가. 뭐 사용할 수가 없나봐.
태양 다이. 한 시 쪽에 핫둥, 세 시 쪽에 핫둥, 여섯 시 쪽에 핫둥.
나이.
장군 타겟 어서오세요. 장군 돌렸고, 장군군군군군군 장군 장군 다이. 오른쪽에 핫둥, 오른쪽에 핫둥, 핫둥 배를 일 하트 한 번 더 찍어주고, 핫둥 핫둥 일곱 시, 일곱 시 핫둥 똥똥똥똥똥똥.
얘, 얘네 나만 죽이네.
투망 체질로 타겟 바꿔줄게요. 아, 타겟 잘못 찍었어. 요미에요. 요미 캐릭. 타겟 잘못 찍었습니다. 장군으로 타겟 바꿔주세요. 여섯 시 쪽에 있어요. 여섯 시 쪽에 데스페라도 걸린 캐릭. 장군 다이. 돼지니 구독 좋아요. 체질이 여섯 시 쪽에 있어요. 베르. 오른쪽에 태양 보여요? 여섯 시에 태양 베르. 독수 찍을게요. 누구?
말하는 거 하는 거
아, 독수 봤어. 독수 봤어. 네. 독수 보는 중. 하루 오빠 무리하지 마시고.
나 무리 안 했어.
오케이. 요미 열두 시 쪽, 열두 시 쪽 봐주세요. 열두 시 쪽. 요미 ghost body 빠졌고, 핫둥이 일곱 시 베르. 다 사람입니다. 실수할 때가 있어. 하하. 뭐해 뭐해 뀨 당해버렸지 뭐야. 지금 찍어놨어? 큰일났다. 나 눈 깨졌다. 으아! 난 아, 타겟이 풀렸고. 골든 플레이트. 기모다 턴 맞았고. 대패삑. <laughs> 나 먹는 거 아니라고.
유튜브 방송 없어.
아, 디커 방송 없어 지금. 잠깐만요. 지금 커트 형이랑 일 대일 해보고 있어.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왔습니다 형님. 스턴 골풀 데스페라도. 오, 데스페라도 들어갔다. 아, 근데 나 안타라스 올대야. 대패인데. 아! 아, 누나 민부 맞아서 괜찮아? 망컨 하신 듯. 괜찮아?
그래서 되는 건가?
안 되지. <laughs> 어디 갔어? 나 무서워. 뭐해? 나 무서워.
아, 돼지니 구독 좋아요. 커트형 감사합니다.